오, 쉣! 오, 씨. 와, 씨. 아, 씨. 와, 진짜. 오늘도 엄청 힘들었네요. 이거 요리하는 거. 아, 문 닫아야겠다, 씨. 이거 뭐야, 이거 지금? 여러분 안녕하세요. 여러분 오랜만이에요. 참. 와, 씨. 맥주는 되게 잘 따르는 게 중요한데, 제가 옛날에 지금으로부터 10년 전에 바에서 일한 적이 있거든요. 그래서 항상 맥주를 따를 때는 이 거품을 이렇게 먹음직스럽게 따르는 게 중요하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거품이 살짝 좀 많긴 한데, 진짜 맛있네. <clears throat> 와, 씨. 부추전을 이제 먼저 먹어볼게요. 아, 이거 진짜 만들기 너무 생각보다 번거롭네요. 혼자 해서 혼자 먹으려니까 이게 뭔 짓인가 싶네. 진짜 맛있네. 아, 맞아. 사진 안 찍었네.
제가 사실 요리하는 거 되게 좋아하는데 전은 처음 만들어봐요. 오늘 처음 만들어보는데 그동안 왜 전을 한 번도 만들어본 적이 없냐면 제가 전에 사귀던 제가 전에다 이렇게 맥주 마시는 걸 좋아해서 전에 사귀었던 이렇게 여자친구들이 이렇게 항상 이렇게 좀 이런 걸 해줬던 것 같아요. 이런 전을. 그래서 전전 여자친구? 전전이 아니지. 전전전전? 전전. 아무튼 전에 만났던 여자친구가 이 파전을 되게 잘했어요. 그래서 걔가 해주는 파전을 내가 되게 좋아했었는데 헤어졌죠. 네, 그래서 지금 혼자 이렇게 <laughs> 전 무쳐 먹고 있네요. 우린 헤어졌지. 헤어졌는데 뭐 딱히 뭐 생각나고 그러진 않는데 오늘 이 파전 먹으니까 내 생각이 좀 많이 나네요. 그렇다고 술 처마시고 자니? 이런 건 아니에요. 이건 그런 한남충이 아니니까. 아무튼 여러분들, 근데 맥주 한 병밖에 <clears throat> 한 캔밖에 안 마셨는데 벌써 막 취기가 올라 막 혀가 꼬이고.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